종부세는 인별과세가 원칙이므로 부부 공동명의라 할지라도 각각 종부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그러나 공동명의 1주택자의 납세 의무 등에 관한 특례 적용을 신청하게 되면 12억 원의 공제를 받을 수 있고 특례세 공제도 80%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갑이란 분이 67세이고 주택 공시가격이 20억 원, 보유기간이 13년이라고 가정하고 배우자와 5대5로 지분을 가지고 있다고 상정하겠습니다. 70%를 적용하게 돼서 최종적으로 납부할 세액을 보면은 한 68만 2천 원 정도 계산이 되는 반면에 부부가 각각 납부를 한다고 했을 때를 살펴보게 되면 납부할 세액은 39만 1,000원으로 공동명의 1주택자 특례를 적용하는 경우보다 오히려 더 줄어드는 결과가 발생이 됩니다. 어느 경우가 유리한지는 직접 따져봐야 되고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주머니TV입니다. 오늘은 조상호 세무사와 함께하는 세무 똑똑 시간입니다. 매년 6월 1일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기준일입니다. 재산세는 재산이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내는 세금인데 종합부동산세의 경우에는 2005년에 노무현 정부 때 세목이 생길 때부터 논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부동산을 보유한 것에 대해서 1차적으로 재산세를 내는데 일정 가액 이상을 보유했다고 해서 더 높은 세율로 이중과세를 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5월 9일에 더불어민주당의 박찬대 신임 원내대표가 실거주 1주택자에 대해서 종합부동산세 폐지 방침을 밝히면서 정치권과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들끓었는데요. 오늘은 막연하게 부자들이 내는 세금만으로 알려져 있는 종합부동산세가 어떻게 부과되고 어떻게 결정되는지 등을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조상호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6월 1일은 종합부동산세 과세 기준일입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어떤 세금입니까?
네, 고액의 부동산 보유자나 다주택자들에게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여서 부동산 보유에 대한 조세 부담의 형평성을 제고하고 부동산 가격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 지난 노무현 정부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설명을 지금 듣고 나니까 도입 때부터 이 종합부동산세가 굉장히 간단치 않았을 것 같습니다. 조세 저항이 특히 만만치 않았을 것 같은데 이중과세에 대한 논란은 없었나요?
네, 지금은 종합부동산세가 많이 완화되어서 좀 사그러들었는데요. 네, 그 당시만 해도 단일 물건에는 한 종류의 세금만 부과되어야 되는데 고액의 부동산이라고 해서 재산세와 종부세가 동시에 부과된다는 논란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법원은 종부세는 합헌이라는 그런 판결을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종부세를 규정한 법률 조항은 조세평등 원칙과 공평과세 원칙에 위반될 수 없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재산세보다 높은 세율로 부과가 되면 물론 고액의 부동산 보유자에게 부과된다고는 하지만 급여소득자나 연금소득자나 매월 현금 유입이 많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 종합부동산세가 적지 않게 부담이 될 것 같은데 어떤 사람들이 종부세를 냅니까?
네, 종부세는 주택과 토지를 보유한 사람들에게 부과가 되는데요. 주택의 경우에는 주택의 건물과 그 부속 토지, 그리고 토지는 종합합산과세 대상 토지분과 별도 합산과세 대상 토지분에 대해서 종합부동산세가 과세되고 있습니다.
예, 그럼 납세자에게 부과되는 종합부동산세 계산법은 어떻게 되나요?
네, 우선 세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주택분, 종합합산 토지분, 별도 합산 토지분으로 구분을 합니다. 각각 구분별로 공시가격을 합산을 하고요. 거기에서 공제금액을 차금해 줍니다. 네, 공시가격 합계액에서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해주면 종부세 과세 표준이 됩니다. 여기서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라 하면 주택은 60%, 토지는 100%를 말합니다. 종부세 과세 표준에서 재산별로 세율을 곱하여 종부세 세액이 되는데요. 여기에 기납한 재산세 상당액을 차감하고, 1세대 1주택의 경우에는 보유기간과 연령에 따른 세액공제를 하게 되면 납부할 종합부동산세가 계산됩니다. 또한 종부세가 전년 대비 과도하게 증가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전년 대비 150% 초과분은 납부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복잡하네요. 그럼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은 어떻게 결정됩니까?
매년 6월 1일 현재 주택의 공시가격 합계액이 9억 원을 초과하는 사람은 종부세를 내야 됩니다. 여기에서 1세대 1주택자는 12억 원을 초과하게 되면 종부세를 내야 되고요. 법인의 경우에는 공제해주는 금액이 없으므로 모든 주택에 대해서 종부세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이라고 하면 굉장히 대상이 포괄적인데 어떤 주택들이 종부세 과세 대상이 되나요?
종부세 과세 대상 주택은 주택법상 세대의 구성원이 장기간 독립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된 건축물의 전부 또는 일부 및 그 부속 토지를 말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주택의 건물과 주택의 부속 토지를 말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무사님, 그럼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이게 사무 용도인데 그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쓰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럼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됩니까?
네, 오피스텔은 원칙적으로 건축법상 업무시설에 해당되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은 아닙니다. 다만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하여서 재산세가 주택용으로 부과가 된다고 하면 종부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되는 주택도 좀 있다고 하는데 그건 뭡니까?
네, 종합부동산세에서 합산 배제되는 주택에 대해서는 장기 임대주택과 가정어린이집용 주택, 사원용 주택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합산 배제를 위해서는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 관할 세무서에 보유 현황을 신고해야 됩니다.
저희 그러면 상가나 빌딩이나 공장 같은 이런 상업용 건물들도 있는데 그럼 이 건물들에도 종부세가 부과되는 거예요?
그러한 건물들에 대해서는 재산세는 과세되지만 종합부동산세는 과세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번엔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을 좀 살펴볼게요. 어떻게 결정이 됩니까?
토지는 종합합산 토지분과 별도 합산 토지분으로 나뉘어서 과세가 됩니다. 종합합산 토지분은 공제액을 5억 원을 해주고요. 별도 합산 토지분은 80억 원을 공제해 줍니다.
토지도 지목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 모든 토지가 대상인지 하고 아니면 주택의 경우처럼 종부세 부과에 예외가 되는 토지도 있을까요?
네, 재산세가 어떻게 과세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지방세법에서는 토지를 세 가지로 분류해서 과세되고 있습니다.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분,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분, 분리과세 대상 토지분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종합합산 과세와 별도 합산 과세는 종부세가 과세가 되는데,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종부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세무사님, 이 종부세 같은 경우에 이 재산세보다 세율이 높다고 했는데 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해당 사항이 많은 주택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종합부동산세의 주택에 대한 세율은 얼마나 높습니까?
네, 주택의 세율은 2주택 이하와 3주택 이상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총 7단계의 세율이 있습니다. 3억 원 이하에는 0.5%부터 94억 원 초과인 경우에는 2.7%가 기본 세율인데요. 여기서 3주택 이상이 되게 되면 최저세율인 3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5%이고 0.5%이고 94억 원 초과인 경우에는 5%가 되겠습니다.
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굉장히 많이 낮춰졌다고들 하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된 거죠, 세무사님?
기본적으로 기본 공제액이 많이 많이 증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공정시장가액 비율도 많이 축소가 됐고 세율 부분도 대대적으로 낮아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는 이 종합부동산세 과세 특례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공시가격 12억 원이 넘는 주택을 한 채 보유하면 종합부동산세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입법 주도권을 현재 쥐게 된 더불어민주당 신임 원내대표가 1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폐지 방침을 지금 밝혔거든요. 근데 당장 실현될 것 같지는 않은데 만약에 부부 공동 명의로 종부세 부과 대상 주택을 한 채 소유하고 있을 때 납세자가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겁니까, 세무사님?
네, 종부세는 인별과세가 원칙이므로 부부 공동명의라 할지라도 각각 종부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즉 각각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아 각각 9억 원의 공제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1세대 1주택자에게 적용되는 특례세액공제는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공동명의 1주택자의 납세 의무 등에 관한 특례 적용을 신청하게 되면 1주택자로 보아 12억 원의 공제를 받을 수 있고 특례세액공제도 80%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를 비교해서 신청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신청 기간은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입니다.
예, 세무사님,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구체적 사례를 말씀드리기 전에 특례세액공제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1세대 1주택자에 한해서 적용되는 특례세액공제는 연령과 보유기간에 따라서 공제율이 달라집니다. 우선 연령에 따라 살펴보면 만 60세 이상부터 만 65세 미만인 경우에는 공제율은 20%이고요. 65세 이상 70세 미만은 30%, 만 70세 이상은 40%의 공제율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주택의 보유기간에 따라서 공제율이 또 달라지는데요. 5년 이상 10년 미만인 경우에는 20%이고요. 10년 이상 15년 미만인 경우에는 40%, 그리고 15년 이상 보유하게 되면 50%의 공제를 해주게 되는데요. 이 두 가지 공제는 중복 공제가 적용 가능하고요. 최대 80%만 공제가 가능합니다. 구체적으로 사례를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갑이란 분이 67세이고 주택 공시가격이 20억 원, 보유기간이 13년이라고 가정하고 배우자와 5대5로 지분을 가지고 있다고 상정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공동명의 1주택자 특례를 적용을 받게 되면 기본공제 12억 원을 적용을 받게 되고요. 세액공제는 이분이 67세니까 30%와 그리고 보유기간이 13년이잖아요. 그러면 40%. 그래서 두 개 합치면 70%를 적용하게 돼서 세액공제는 약 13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납부할 세액을 보면은 한 68만 2천 원 정도 계산이 되는 반면에 부부가 각각 납부를 한다고 했을 때를 살펴보게 되면 기본공제가 각각 9억 원씩에서 18억 원으로 높아집니다. 세액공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납부할 세액은 39만 1,000원으로 공동명의 1주택자 특례를 적용하는 경우보다 오히려 더 줄어드는 결과가 발생이 됩니다. 지금 살펴본 바와 같이 어느 경우가 유리한지는 직접 따져봐야 되고요. 특히 한번 신청한 특례는 다음 해에도 계속 자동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유불리를 따져보시고 난 다음에 특례 적용이 유리한지 아닌지에 따라서 반드시 취소 신청을 하셔야만이 세부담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럼 이번엔 주택을 한 채 이상 소유하고 있지만 특례를 적용을 받아서 한 채로 간주돼서 종합부동산세를 감면받을 수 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일시적으로 2주택자가 됐거나 주택을 상속을 받았거나 그랬을 때 특례 신청을 하면 1세대 1주택으로 간주가 된다는데 실제로 그런가요? 어떤 내용이죠?
네, 1세대 1주택자가 기존 주택을 양도하기 전 다른 주택을 대체 취득하거나 상속주택, 지방저가주택을 소유하는 경우에는 납세자의 신청에 따라 1세대 1주택자 계산 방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시적 2주택자를 살펴보겠습니다. 1세대 1주택자가 기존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다른 주택을 대체 취득하여 과세 기준일 현재에 일시적으로 2주택인 경우로서 신규 주택 취득일로부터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여기서 특히 주의할 것은 일시적 2주택자가 신규 주택 취득일부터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지 않은 경우에는 경과받은 세액과 이에 따른 이자 상당액의 가산세가 부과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상속주택이란 1주택자가 상속으로 주택을 취득하여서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이 경과하지 않은 주택을 소유하고 있거나 상속 지분이 전체 주택 지분의 40% 이하인 주택, 상속받은 주택 지분에 해당하는 공시가격이 수도권에서는 6억 원 이하, 수도권 밖에서는 3억 원 이하인 주택을 말합니다. 지방의 저가주택이란 수도권 및 광역특별자치시 외의 지역 또는 수도권 중 인구 감소 및 접경 지역의 공시가격이 3억 원 이하인 주택을 말합니다.
예, 그럼 이렇게 앞서 저희가 얘기를 나눈 대로 국세청에서 세액을 계산했다고 합시다. 그럼 이후에 납부는 언제까지 해야 되고 납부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고요. 특히 고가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은 엄청난 금액을 내야 할 것 같은데 혹시 종합부동산세도 분할 납부가 되나요?
네, 종합부동산세 납부 기간은 12월 1일부터 15일까지인데요. 종합부동산세는 일시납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250만 원이 초과하는 경우에는 분납하여서 6개월 내에 납부할 수 있습니다. 250만 원 초과하고 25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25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을 분납할 수 있고요. 종합부동산세가 500만 원이 초과한 경우에는 그의 반절 이하의 금액은 분납할 수 있습니다. 네, 주택분 종부세인 경우에는 납부 유예까지 가능합니다. 이거는 일정한 조건을 모두 충족을 해야 되거든요. 과세 기준 현재 1세대 1주택자일 것, 그리고 만 60세 이상일 것, 또는 주택을 5년 이상 보유할 것, 그리고 직전 과세기간 총 급여액이 7천만 원 이하이고 종합소득금액이 6천만 원 이하일 것, 그리고 해당 주택분 종부세액이 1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종부세 납부를 유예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하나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종합부동산세 도입 취지가 집값 안정과 이 부자들한테 세금을 더 걷는다 이런 것이었는데 지금까지 시장 흐름을 봤을 때 전혀 이 정책 목표와 부합하지 않는 것 같거든요. 세무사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난 시절을 떠올려 보면은요, 집값이 천정부지로 오를 때 종부세와 양도세를 강화했는데도 집값을 잡지 못했고요. 지금은 집값이 떨어져서 종부세와 양도세를 완화했는데도 집값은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부세나 양도세 등 세법을 가지고 집값 안정화 정책을 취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까지 조상호 세무사와 함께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막연하게 부자들만 내는 줄 알았던 이 종부세에 대해서 뭔가 명쾌하게 정리가 되셨나요? 금주머니TV는 앞으로도 실제 사례를 다루거나 오늘처럼 이슈가 되는 세법, 세금 항목을 분석하는 형태로 구독자 여러분들의 세금 고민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조상호 세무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